아이고, 반갑습니다. 일상 유튜버 이승인이에요. 진짜 지금 진짜 연기가 아니고 머리가 너무 아파요. 숙취 때문에. 어제 너무 많이 마셨나봐. 진짜 여러분들 음주는 적당히 자신의 주량에 맞게. 아이고. 방금 전에 세수하고 양치하고 나니까 좀 괜찮은 것 같더니 또 금방 머리가 아프네. 누나, 동동이가 누나 위로해주러 와. 자꾸 눈곱을 돌덩이 같은 걸 묻히고. 아, 제 머리가 너무 아프다. 막 토할 것도 없어요. 계속 다 토해가지고. 토할 게 없는데 왜 이렇게. 아, 토할 것 같냐. 아, 입술 건조해. 동동아, 누나 갔다 올게. 집에 있어. 아, 나 날씨 좋다. 씨. 아, 햇빛 때문에 더 토할 것 같아. 진짜 동네 백수가 따로 없네. 안녕하세요. 숙취해소약 제일 좋은 거 있을까요?
한 분이요?
네.
누가 먹게?
저요.
지금 먹게?
네. 이거 털어놓고요.
네, 같이.
예.
네.
<laughs> 아이고.
맛이 없어요?
막 뭐든 먹기가 괴롭네요, 지금.
그러지.
감사합니다.
동동아, 누나 왔어. 누나 갔다 왔어. 금방 왔지? 응, 응, 왔다. 누나한테 왔다. 응, 더럽게 핥어. 그건 카메라야. 그건 카메라야. 동동아. <laughs> 귀여워. 아이고, 우리 외할머니가 아이고 소리 하지 말라고 애기 때부터 혼내셨었는데. 할머니 죄송해요. 아이고 죽겠네. 아, 근데 약 먹어서 좀 지금 나아지는 건가? 동동아, 이거 뭐야? 여기저기 콧물 다 묻었네? 동동아? 동동아. 어머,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참으로 귀여우시군요. 응. 응. 어디 곰돌이 강아지? 핥는 건 싫어. 누나 팔을 좀 자유롭게 해주면 안 될까? 나와봐. 저리 가. 아! 내 손 밟았어. 다리 같은 놈. 왜 그래? <laughs> 아이고, 오늘따라 이렇게 생겨. 너 이거 또 아빠 양말 네가 물어다 놨구나. 동동이는 양말을 좋아해요.
아이고, 얼굴 땡긴다. 세수하고 아무것도 안 발랐더니. 어제는 제가 그렇게 취했는데 토하고 똥 싸고 난리 치는데도 다 씻고 잤거든요. 뭔 정신이 있었는가 다 씻고 잤는데 세상에 아침에 눈 떠보니까 렌즈를 끼고 잤더라고요. <laughs> 아이고, 다행히도 시력을 잃지 않았군. 어휴. 그러고 쳐다봐. 아이고. 뭐야, 넌 칼이 아니니? 그렇다면 진짜 칼을 보여주지. 소콩. 귀여워.
숙취에 진짜 토마토가 좋아요. 전 예전에 그게 그냥 시간이 지나서 괜찮아지려고 할 때였는지 아니면 정말 토마토 덕분이었는지 모르겠지만, 술 먹고 진짜 그때도 숙취가 너무 심해가지고 막 머리 아프고 죽겠더라고요. 그래서 방울토마토를 사서, 샀었나? 집에 있었나? 방울토마토가 있길래 막 그걸 우적우적 몇 개를 씹어 먹었는데 그러고 나서 진짜 갑자기 금방 괜찮아지는 거예요. 진짜 여러분들 숙취 심하신 분들은 꼭 술 드시기 전에 숙취 음료 드세요. 저는 어제 먹었는데 그거를 술 먹고 난 다음에 먹고 그걸 다 토해버려가지고 오늘 숙취가 너무 심했네요. 이제서야 정신이 드네. 너도 먹고 싶음? 가진 애교를 부리는군. 제가 뭐 먹을 때마다 이렇게 밑에서 최고로 예쁜 표정을 짓고 있어요. 지도 달라고. 귀여워. 아이고 죽겠다. 이 숙취가 무서워가지고 어느 순간부터 제가 술을 안 마셨거든요.
안녕. 헤이, 찐이의 진이에요. 오늘의 만들기는 성공적이군.
나를 이길 자 그 무엇인가 자동차보다 빠르고.
우리 집. 자, 이거 강도를 칼 있는 대로 두 손으로 딱 잡고, 아, 왜 이러세요? 이러지 마세요. 이럴 때 자기는 어떻게 해야 돼?
도망가.
일단 도망가야지, 도망가야지. 이게 바로 중식이죠.
히히히. 여러분들, 아이고 아이고, 지나친 음주를 삼가하고 <laughs> 건강한 음주 문화를 지키셔서 저처럼 <laughs> 숙취로 고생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. 안녕. 바이바이.